패션인 이번 생은 정소민, 순수미 폭발. 코쿤 실루엣 그레이 코트 어디꺼? 정소민은 tvN 월화드라마 이번 생은 처음이라에서 드라마 세계에 어렵게 입성한 열혈 보조 작가에서 계약 결혼 후 꿈을 찾아 방황하는 30살 여주인공 윤지호 역을 소화하고 있다. 극중 정소민의 담담하면서도 세심한 명품 내레이션은 매회 화제를 모으고 있으며 인물의 심리 표현과 극의 흐름을 도우며 디테일한 연기를 해내고 있다. 윤지호의 패션 역시 다른 드라마 여주인공과는 다르게 귀걸이와 목걸이, 팔찌 등의 액세서리를 거의 하지 않고 파스텔 톤의 베이직한 의상들을 선보이며 캐릭터의 입체감을 더욱 부각시키고 있다. 지난 21일 방송된 14회에서 정소민은 깨끗하고 하얀 피부에 잘 어울리는 파스텔 톤의 그레이 롱코트로 스타일리시한 겨울룩을 완성하며 순수한 매력을 더욱 부각시켰다. 몸을 타고 유연하고 우아하게 흐르는 코쿤형의 실루엣과 그레이 컬러의 섬세하고 소프트한 분위기가 정소민의 극중 사랑스러운 매력을 더욱 강조했다. 정소민이 착용한 코트는 디자이너 편집샵 캐쉬스토어 www. 캐시스토어즈. 컴의 디자이너 브랜드 뮤제 제품으로 고급스럽고 모던한 캐시미어 blended wool 핸드메이드 코트로 어떤 컬러와도 조화를 이룬다. 뮤제 핸드메이드 코트는 오는 11월 27일부터 2주 동안 셀럽스 초이스 이슈 기획전으로 구성되어 온라인 캐시 스토어에서 단독 최저가로 만나볼 수 있다. 그 밖에도 신규 회원가입자에게는 10% 쿠폰과 2000 마일리지 혜택이 있으며 10% 앱 쿠폰, 11% 메일 쿠폰, 주말 7% 쿠폰 등 요일별 다양한 할인 혜택을 추가적으로 누릴 수 있다.